안녕하세요.
예, 어서 들어오시죠.
잠시 후 시속 60km.
반갑습니다. 어? 한번 쭉 당겨봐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. 오, 그렇죠. 여러분 왔어요, 왔어, 왔어. 왔어요, 진짜 왔어요.
유물을 논하시면 돼요.
예? 아, 무엇이 걸렸는가? <laughs> 확인 한번 해볼게요, 일단은. 챔질 했을 때. 아, 여러분들, 이거 보여, 잘 봐봐요. 예, 손에. 아, 오징어 맞았네. 어, 잠깐, 여러분 왔어요, 왔어, 왔어. 형님 왔어, 왔어. 왔어. 그렇지, 왔어요, 여러분. 갑오징어예요. 갑오징어 확실해요. 아, 갑오징어 맞지, 형님? 와, 딱 크다. 와, 딱 크다. 여러분, 살이 살아있어, 아직.
잠깐, 잠깐, 잠깐.
와, 나 사이즈 좋아.
좋아, 좋아. 아. 어디로, 어디로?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떨어져, 떨어져.
오! 봐봐요. 여러분 보이죠?
와.
나. 오!
날아가는 거 아니야?
아? 여러분 잠깐만요. 또 왔거든요. 아, 공격을 안 해보네. 엄청 간사하네. 텐션 유지를 잘해야 되겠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제자리 역시만 해야 돼. 와, 이 새끼 완전 툭 치고 말아보네. 이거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
낙지다. 롤롤롤롤.
오리지널, 그, 여수 뻘락지. <laughs> 돌락지. 여러분들, 여수 돌락지. <laughs> 내가 남자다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한번 딱 해주세요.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렇게 뭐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거나 방송을 하신 분들은 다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들.
짱짱 TV님이 오는 400명.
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저는 이제 취미로 하는 거지만 이게 영상을 촬영을 한다든지 이 방송을 하면서 낚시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저도 예전에는 이걸 하기 전에는 몰랐어요, 진짜로. 근데 이거를 장난님이 좀 알려주셔갖고 했는데 재미는 있는데 진짜 힘들긴 해요, 솔직히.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세요. 네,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다 수고하셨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. 금요일날 뵐게요. 주무세요. 빠빠이.